자, 이삭의 출생 예고하고 세 천사가 방문을 했다는 얘기 야살의 책에는 십팔 장에 나오고, 아브라함이 일어나서 엘로힘께서 그에게 지시한 모든 것을 행했으니 그가 그의 식구들 중에서 남자들과 그가 돈으로 산 남자들을 취하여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에게 할례를 행했다. 이에 할례를 받지 않은 자가 한 명도 없었으니 아브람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의 표피에 할례를 행했다. 할례를 받았을 때 이스마엘은 십삼 세였다. 나이가 십삼 세. 그 다음에 삼 일째 되는 날 많이 아플 때에 아브람이 그 육체의 고통 할례로 인한 고통 중에 있을 때 그의 장막에서 나와서 태양의 열을 즐기기 위해, 태양의 열을 지킨다는 것은 이제 몸이 좀 아프고 그럴 때, 몸이 아플 때 태양열을 쪼이면 그 다음에 그 바이러스들이 이제 죽고 뭐 그러니까 이제 치료차 아니면은 이제 그 태양열을 즐기기 위해서 문 앞에 앉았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평지에서 그에게 나타나시고 그를 방문하기 위해 사역하는 천사 셋을 보내셨다. 그는 텐트의 문 쪽에 앉아 있었다. 그가 눈을 들어서 보니까 멀리서 세 사람이 오는 것, 세 천사가 오는 것을 봤어요. 아브라함이 일어나서 그들을 영접하기 위해서 빨리 달려가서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을 그의 집으로 들였다, 맞아들였다, 손님을 맞이한 거예요. 그가 그들에게 말하되 만일 지금 제가 당신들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다면 여기로 들어오셔서 한 덩이의 빵을 잡수소서 하고 그가 그들에게 강권을 하니까 그 천사들이 안으로 들어왔다. 그가 그들에게 물을 주니 그들이 그들의 발을 씻었고 그가 그들의 텐트 문 옆에 있는 나무 아래 모셨다. 나무 아래 이제 세 천사를 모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빨리 달려가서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았고 부드럽고 좋은 것이었다. 그가 그것을 서둘러서 죽이고 그것을 그의 종 엘리에셀, 아브람 오십 세 때에 니므롯 왕에서 체포가 되어 불타는 용광로에 던져서 처벌을, 처벌을 받았는데 죽지 않고 살아나와서 걸어나왔다. 니므롯 왕이 하사한 두 명의 종 중에 한 명이 이름이 엘리에셀이에요. 이 사람은 그의 아들, 아들, 아들까지 이제 야곱까지도 따라가요. 아들들은 야곱까지도 쫓아가요. 자, 자, 아브라함이 텐트 안에 있는 사라에게 다가가서 그녀에게 말하기를 빨리 훌륭한 식사 삼 인분을 만들라. 고기를 치대고 솥에 넣어 케이크를 만들라 하니 그녀가 그렇게 행하였다. 아브라함이 그 송아지 요리가 충분히 익기 전에 서둘러서 그들 앞에 버터와 우유, 소고기와 양고기를 가져다가 그들로 미리 먹게 하였으니 그들이 먹었다. 그들이 먹기를 마쳤을 때 그 천사들 중에서 하나가 그에게 말하되 내가 시간이 지나 너에게 다시 돌아올 것이며 너희 아내 사라가 팔십구 세 사라, 이때는 사라요. 파라, 사라가 아들을 임신하리라. 아들. 그 사람들이 떠나서 그의 길로 갔으니 그들이 보, 보냄을 받았던 곳으로 갔다. 이 중에서 두 명은 소돔과 고모라로 갔어요. 그 시대 소돔과 고모라 그 다섯 성읍 전체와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를 대적하여 크게 악하였고 죄로 가득하여 그들이 가증한 것들로 여호와를 진노케 했고 시간이 흐를수록 여호와 앞에 더 가증하여지고 멸시하는 삶을 살았으니 그 시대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악함과 범죄들이 심히 컸다. 그들은 땅에 매우 광대한 골짜기였으니 걸어서 반나절 걸리는 거리였고 그 안에 물샘과 그 주변의 목초들이 풍성했다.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들과 자녀들과 그들에게 속한 모든 자와 일 년에 네 번 나가서 탬버린과 춤을 즐겼다. 아주 축제, 광란의 축제가 일 년에 네 번 있어요. 그들이 광란의 축제를 즐거워할 때 모두가 일어나서 그들이 이웃의 아내들, 그들이 이웃의 처녀 딸들을 잡고 그들이, 그들이 그들을 즐겼으니 각 남자가 자신의 아내와 딸이 이웃의 손에 있는 것을 보고도 한마디 하지 않았다. 말을 한마디. 그러니까 이거는 광란의 축제는 뭐, 어, 이웃집 여자, 이웃집 처녀 할 것 없이 다, 어, 그냥 성관계를 막 하고 하는 그 광란의 축제예요. 그들이 아침부터 밤까지 그렇게 행하였고 그 후에 그들이 집으로 돌아갔으니 각 남자가 자신의 집으로 가고 각 여자가 자신의 텐트로 돌아갔다. 그들이 언제나 일 년에 네 번 하는 광란의 축제를 그렇게 행하였다. 또한 낯선 자가 물건들을 팔기 위해 그들의 성읍에 들어오면 이 성읍 사람들이 그 남자와 여자, 아이들, 젊은 노인들이 모여서 그 사람에게 나가서 그의 물건을 강제로 빼앗고 그 사람이 가지고 온 그 물건들을 각 사람들에게 조금 조금씩 나눠주었다. 만일 그 물건의 주인이 너희가 내게 행한 일이 무엇이냐고 따지면, 그들에게 따지면 그들이 그에게 한 사람씩 다가서 그들이 가진 그 작은 것을 그에게 보여주고 조롱하면서 말하기를 나는 오직 이 작은 것만 취했는데 이것은 내가 내게 준 것이라 하였고 그가 그들 두, 모두로부터 그와 같은 말을 들었을 때 그는 일어나서 영혼의 슬픔과 비통함 중에 그들로부터 나왔고 그들이 모두 일어나서 그들을 쫓아가 크게 소리 지르고 소동을 일으키며 그를 성읍으로부터 쫓아냈다. 또한 엘람으로부터 한 사람이 여유롭게 길을 가고 있었으니 그의 나귀에 앉아서 여러 색깔로 만들어진 훌륭한 망토를 지니고 있었고 그 망토는 그 나귀 위에 끈으로 묶여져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소돔과 고모라가 아주 그냥 망할 그런 그, 그런 도시가 됐다는 걸 알려줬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 무슨 이삭의 그 악행이 나왔고, 이삭의 이제 보죠. 이삭, 이삭.